안녕하십니까. 한의학입문티비 강의를 맡은 한의사 이한영입니다. 예, 오늘 전편에 이어서 금궤요략 일 편 예, 두 번째 조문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천반재난도 불월삼조하니 일자 경락수사야 이 장부면 위내소인야옥 이자 사지구규의 혈맥 상전하얀을 또 이연을 해도 돼요. 옹색 불통하면 위, 위에 피부 소중야오 삼자 금실, 아니, 방실, 금인, 충수 소상이라 이차 상직컨대 그 병유 도진이라. 요 조문 뭐 간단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예. 자, 세상에 수많은 병, 병증도 알고 보면은 세 가지 조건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눈여겨 배워야 될 것은 뭐냐면은 세 가지 조목, 이 외감, 내상, 불내외인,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옛날 사람들도 분류를 했다는 거예요. 어떤 자연현상이라든가 병증이라든가 모든 것을 체계적으로 분류를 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현대에 들어와 가지고 분류학이라고 하는 거. 어떤 생물에 있어서도 어떤 분류가 있고 동물도 분류를 하고 모든 것이 결국은 분류를 해야 된다는 거. 이것은 참 뭐랄까 굉장히 좋은 그 아이디어라는 거. 자, 중경서도 이 세상에 온갖 병증이 많지만 왕숙화가 그것을 예를 들어서 그 찬찰을 했을 때 육경변증이라고 하는 방법론에 의해서 분류를 한 거예요. 이제마 선생님도 이 세상에 존재하는 무수한 병이 있지만 네 가지 형태의 그 사람의 그것이 나타난다라는 걸 분리해 놨잖아요. 그러니까 멋진 거죠. 그런 학문 자체가. 그러니까 현대에 들어와서는 분류를만 잘해도 좋은 학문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시고 가지시고, 여러분도 어떤 그 좋은 어떤 아이디어를 가지고서 한의학을 새로운 방법에 의해 가지고서 분류만 잘해도 명저가 되는 거죠. 예, 세상이 뒤집어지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예. 자, 여기에서 그 경락수사라고 하는 건 우리가 뭐 너무 잘하는 거니까 경락이 사기를 받아서 장부로 들어가면은 내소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감이죠. 예. 외감에 해당된다.
그런데 이 경락수사라고 하는 말을 그 내경에서는 제가 자주 쓰는 용어지만 풍한객형, 풍한 객, 풍한 객장어형 뭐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그거는 뭐 용어는 어떻게 선택하든지 관계는 없으니까. 또 사지구규, 이게 참 재밌는 거예요. 이런 표현들이. 왜 사지 가운데 왜 구규를 이렇게 썼느냐. 그 많은 용어 중에서 장기라는 말을 쓸 수도 있잖아요. 근데 굳이 사지구규라고 쓴 이유가 뭐냐, 이런 것도 우리가 그 뭐, 뭐 중요한 것은 아니더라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예. 혈맥이 서로 예, 잘 이렇게 전달해 줘야 되는데 무엇인가의 원인에 의해 가지고서 그것이 막혀서 통하지 아니하면은 외로 피부에 그 이와 같은 병증들이 그 나타난다. 세 번째는 방실은 요즘 말하면은 어떤 성관계죠. 지나친 성관계, 문란하거나 이랬을 때 어떤 병증을 일으키니까 조심해야 된다든가. 옛날 사람들은 이게 이제 그 문제가 좀 있는 거리인데, 그 물론 지나친 성생활이 어느 정도냐, 그 사람의 그 체력이라든가 뭐 그에 따라서 뭐 몇 회가 될 수도 있고 그렇지만, 옛날 사람들은 사람이 만들어내는 어떤 그 정자가 한계가 있는 것이니까 너무 낭비하면 안 된다. 한번 관계를 가져가지고 정액이 손실되면은 쌀 뭐 한 가마니나 반 가마니를 뭐 잃어버리는 거 똑같다. 그런, 그런 정도로 이, 했, 했는데 그것은 조금 뭐 문제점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잘 생각하시면 뭐 그 좋은 방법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금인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쇠붙이인데, 옛날에는 이것이 그 전쟁을 뜻하는 거예요. 전쟁으로 인해 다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예. 그리고 어떤 뭐 다른 거에서 뭐 낙상이라든가 뭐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고, 근데 현대에 들어서는 교통사고 같은 거죠. 예. 그리고 벌레나 벌레에 물렸다든가 짐승에 어떤 물려가지고서 그 어떤 뭐 다 잘못된 그 감염이 했다든가 이런 것들로 그 볼 수가 있죠. 이것, 이것으로 예, 살펴보건대, 예, 자세히 컨대 모든 병들은 어, 이것으로 다 해결이 된다. 음. 사지가 요 제자를 제가 이렇게 표시한 이유가 있어요. 예, 여러분들은 뭐 이거 겨우 이런 뜻이거든요. 사지가 겨우 그 조금이라도 이렇게 그 무겁고 막히면은, 무겁고 막히면은 바로 도인안교라든가 토나법, 뭐 호흡법이라든가 그런 거죠. 침구, 그리고 고마라고 하는 것은 뭐, 뭐 고약 같은 걸 발라가지고 뭐 마사지를 해준다든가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뭐냐면은 이 구규, 구규가 막히게 하지 않게 하고 다시 능히 왕법. 그러니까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것은 자기 자신이 얼마든지 조절할 수가 있는데 외적으로 어떤 국가에서 정해진 법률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범하지 아니하며, 옛날에는 법, 범하게 되면은 뭐 매를 맞는다든가 여러 가지 그 뭐, 뭐 저기 뭐야 코를 벤다든가 뭐 그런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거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리고 여러 가지 금수 이런 것을 재상하고 방시를 어, 너무 지나치게 그 정액을 정자를 어, 고갈시키지 않고 복식을 의복과 음식물을, 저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이런 것이, 요것이. 네. 의복과 음식을 그 차갑고 더운 것에 맞춰서 맞추고, 또는 고산신감을 합당하게 잘 조절을 해가지고 그 형체의 쇠약함을 남기지 않게 하면은 병은 그 주리로, 예, 들어가는 일이 없게 된다. 이건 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얘기죠. 예. 주자는 이것은 삼초 통해 원진지천이 이것은 혈기가 주하는 바요. 리는 피부 장부의 물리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주리라고 하는 그 용어는 황제내경에서 따온 말들이죠. 예. 그래서 황제내경에서 나왔다 그래서 제가 맹목적으로 비판하거나 그러는 건 아니에요. 다만 자 여기서 삼초, 삼초가 통해하는 그 원진이 통해하는 곳이다. 이랬을 때 그러면 이 또 삼초는 이 뭐냐 말이에요, 이게. 예. 이거에 대한 뭐 논문도 많이 있을 거고, 이거는 저는 뭐 흉부다, 심, 심하부다, 복부다 이렇게 뭐 생각할 수도 있는 건데, 저는 이거에 대해서 뭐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예. 리는 피부, 피부 장부의 그 물리다. 이런 것도 쉬운 적이는 아니에요. 예. 너무 지나치게 포괄적이죠. 이 요러 같은 용어들이. 다만 전체적인 문맥으로 봤을 때 주리는 요즘에 피부의 조직의 하나다라고 보는 것이 그나마 저는 예, 옳다고 봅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 이제 제 나름대로 그 해석을 했는데, 그 앞서서 말한 그 해석한 뒤에 제가 하나를 빠뜨렸어요. 그 뭐냐면은, 자, 결국은 감기, 외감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병의 시작이며 끝이다. 제가 아주 굉장히 좋아하는 말이에요. 풍은 모든 병의 시작이며 모든 병을 조장시키는 것이다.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황제내경에 나와 있는 말인데, 제가 이것을 보고 글을 쓸 때 쭉 보면서 열람하면서, 아, 정말 이거는 이, 이게 정말 뛰어난 가구, 아주 좋은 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글을 외우셔야 돼요. 예, 이, 이 말은 이 경계하는 교훈이 어찌 우연히 나타났겠는가. 실로 경험으로 이것을 얻은 거라는 거예요. 모든 병의 시작은 누구나 알아요. 그런데 모든 병을 조장시킨다고 하는 것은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감응론에 있어서도 계속 주장을, 풍한이라고 하는 것은 결코 일시적인 단순히 외감 하나의 병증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 반드시 숙지하고 외우셔가지고 차를 타고 가시면서 풍은 백병이 쉬며 백병의 장이다. 이것을 계속해서 뭐라 그럴까, 뭐 쇠뇌될 정도로 하셔야 돼요. 예. 왜냐하면은 우리는 너무 풍이라고 하는 병을 쉬운 병, 일시적인 거 생각한단 말이에요. 예, 그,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거. 예, 이것은 정말 멋진 병이고, 우리가 문명이 발달되기 전에, 현대 문명이 발달되기 전 백 년 전까지 평균 나이가 사십 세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럼 뭐로 죽었을까요? 전염병으로는 물론 대다수 죽었겠지만은 추위로 죽었어요. 추위. 예. 고대, 아주 고대 시대 때는 지금부터 뭐 몇만 년 전에는 인류가 평균 수명이 이십 살이었대잖아요. 전부 다 추위에 죽은 거예요. 추위. 그러니까 이와 같은 말은 결코, 예, 어느 순간에 누군가가 이렇게 뭐 책상에 앉아서 이렇게 쓴 글이 아니라는 거. 예, 경험적인 소산이다. 이렇게 저는, 예, 보고 있습니다. 무릇 수많은, 수많은 병증이 세 가지 조건을 벗어나지 않는다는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다. 천병만증, 무수한 병증을 귀납해서 보면은 삼 인의 증후에 그 불과할 따름이다. 그럼 결국 뭐냐면은 풍한을 두려워하고 피부를 기르며, 자, 제가 요거는 압축시켜서 쓴, 쓴 말이에요. 풍한을 정말 우리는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 앞으로 제가 계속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또 거론을 할 것이니까. 자, 피부를 기른다는 건 뭘까요? 피부를 기른다는 거. 이제 제가 그 개인적인 얘기를 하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한의대를 졸업하고 그 제 후배 아버님 밑에서 한 일 년 동안 거의 뭐 이렇게 뭐, 뭐 도제식으로 조금 그 배운 적이 있었어요. 그분이 자나깨나 하는 게 뭐냐면은 이거예요, 바로. 풍한을 무서워하는 거고, 모든 병을, 아니, 관절염이 왔는데 감기라는 거예요.
전 그때만 해도 저기 뭐야 경학전서에 거의 중독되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 자음지제나 보양지제 같은 육미지황, 팔미지황탕을 굉장히 좋아하고 아, 멋있다 이런 데 빠져있던 사람인데, 아니 마황탕이나 계지탕이 왜 그 하찮게 보이잖아요. 이, 이거를 이해를 못한 거예요. 저도 그때도. 근데 그분은 제가 일 년 동안 그분 밑에서 있었는데 이 말을 저는 수, 수백 번을 들었을 거예요. 수천 번을 들었을 거예요. 그럼 피부를 기른다는 게 뭘까요? 피부의 체온을 보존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피부의 체온을 보호하지 않으면 어떠한 병증이 생기냐면은 어떤 사람들은 소화기가 무력해지고, 어떤 사람은 방광염이 생기고, 어떤 사람은 요통이 생기고, 어떤 사람은 기관지가 생기고 이비인후과 질환이 생기고 그런 거예요. 결국은 뭐냐면 피부를 기른다는 건 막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피부의 체온을 보존한다는 거예요. 피부의 체온을 보존한다는 것이 바로 오장육, 오장육부와 백체구규를 보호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현대인들은 찬물을 많이 먹고 냉방, 냉방에 많이 노출돼 있어요. 예. 그분은 제가 그 선생님한테 배운 것은 이건데 평생에 제, 저한테 여-, 영향을 준 게 바로 이거예요. 그때도 저는 이해를 못했어요. 저는 막 몸에 열이 달아오르고 상기증을 해서 음호 하동이 잤더니 어, 이 선생은 감기야 그랬는데 아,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서 그때도 얘기하더라고요. 그분은 막 냉장고에 들어가 있는 찬물이라든가 탄, 예를 들어서 그러한 음료 같은 경우를 절대적으로 못 먹게 해요. 저는 그때 그걸 이해를 못했어요. 예, 항상 여름철에도 직접 바람이 피부에 닿지 않게 조심하고, 물론 뭐 열이 많은 사람은 관계가 없지만 최소한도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되는 사람들은 찬바람이 노출되면 안 돼요. 여름에도. 잠잘 때도 사실은 따뜻하게 자야 되는데 잠잘 때 사람의 체온이 떨어져 있거든요. 떨어지거든요. 기능이 약간 낮에보다는 왕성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때 체온강, 자기 몸의 체온을 잘 보존하지 않으면은 잠자는 사-, 동안에 많은 병증이 유발된다는 거예요. 예. 저는 그때만 해도 이거를 이해를 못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사십 대 넘어가면서 많은 걸 생-, 이, 이거 저한테는 굉장히 숙제였었어요. 그래서 이것은 어떤 그 옛날 사람들이 이렇게 그냥 써놨지만 우리가 이것을 얼마나 깊이 이해를 하느냐에 따라서 처방을 구사하는 방법이 틀리, 틀리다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 요거는 숙지하셔야 돼요.
체온을 보호를 해야 된다. 예, 체온을, 피부에 체온이 떨어지면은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수많은 병증이 생기고, 또 반대로 열이 많아도 무수한 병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부부관계의 조화를 이루고, 이건 너무나 뭐 중요하죠. 음식 문제 같은 경우는 현대에 있어서 뭐 저도 유튜브 이렇게 강의 이렇게 들어보면은 음식에 대한 얘기가 엄청 많이 나와요. 또 그분이 한마디 해주신 게 있었는데, 열 번 잘했다가 열 번 잘했어도 한 번 잘못하면은 모든 게 다 망가진다. 예, 음식도 마찬가지예요. 좋은 음식 열 번 먹는 것보다 나쁜 음식 한 번 안 먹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병이라고 하는 것은 아차, 순간, 찰나에 침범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침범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때는 저도, 저도 몸이 굉장히 예민했는데, 예민한 편인데 그것을 시각을 못했어요. 근데 나중에 살면서 그것을 알겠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요런 말들을 그냥 뭐 우리는 그 황제내경에 보면 처음에 뭐 기거부정이라든가 뭐 예를 들어서 주위 어떤 자기 어떤 사는 습관이라든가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결국 궁극적으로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말을 막연하게 보지 마시고 구체적으로 우리가 현상, 그 현실 세계에서 이 문제는 터득을 해야 된다. 그리고 법을 준수하고 뭐 짐승 피하고 우리는 교통사고 조심해야 되죠. 이와 같은 개론지설로 후세 사람들이 거울로 삼는 것이나 중경서와 요략을 읽을 때 이것보다 해가 심한 건 없다. 이거는 제, 제 말이에요. 이거에 대한 평론이에요. 왜 그러냐? 삼인론에 대한 저는 반박이에요. 이 개념, 이 분류가 우리한테 중경서와 요, 도, 주, 금궤요략을 읽는 데 있어서 이거보다 심한 게 없다. 왜 그러느냐? 저 삼인론이 대도한 이후로 후이들은, 후세 사람들은 입만 열면 뭐라면 중경서는 오로지 상한론을 위해서, 오로지 상한을 위해서 뭐뭇이 되다가 아니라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거상, 그 저기 뭐야, 읽어야 돼요. 뭐뭇이, 뭐뭇을 위하다, 이렇게 상한을 위해서 세워지고, 금궤요략은 오로지 잡병을 위해서 세워졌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들 동의보감 공부하고 의학입문 공부할 때 상한편 나오면은 안 보거든요. 잡병 편만 봐요. 바로 이와 같은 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분류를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편제가 중요한 거예요.
중경, 그 금원사대가 이후에 분류학에 있어서 모든 책들이 동의보감 할 거 없이 경학정서 할 거 없이 의학입문 할 거 없이 그런 책들은 전부 다 분류를 했을 때 상한 파트, 내상 파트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상한은 안 보고 내상 파트만 공부를 해요. 의학입문도 마찬가지고. 제가 그랬어요. 예. 이거는 제가 경험한 거예요. 이것이 이와 같은 것에 사람들이 매몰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명분에 빠지면 위험하다는 거예요. 분류가 좋은 면도 있지만 그 분류로 인해서 우리의 인식이 거기에 얽매이게 된다. 이것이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예, 공부하는 게 쉬운 게 아니라 공부하면서 그 공부를 넘어서야 되는데 거기에 매몰될 수가 있다는 거죠. 이에 우리는 마황탕, 계지탕, 승기탕이 비로소 외감에 묶여가지고서 마침내 공공해지니 쓰이는 방법이 협소해지니 어느 겨를에 이와 같은 걸 쓰느냐 말이에요. 여러분 관절염에 갈근탕 씁니까? 대청룡탕 씁니까? 거의 안 쓰거든요. 후세방 멋진 거 쓰죠. 만약에 마황탕이라든가 대청룡탕이라든가 갈근탕 쓰면은 쓰는 경우가 있는데 그 쓰면은 없어 보이잖아요. 후세방 같은 경우는 있어 보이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우리의 그 사고방식을 조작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해석학을 너무나 지나친 그 분류에 의해 가지고서 우리의 인식이 협소해진다는 거예요. 아마 한의사들 가운데 죽을 때까지 마황탕, 승기탕 쓰는 사람 많지 않아요, 사실. 예. 오히려 사상의학 하는 분들이 오히려 이런 건 좀 쓰시는 것 같아요. 그러므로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옳은가? 어떻게 해야 옳은가? 우리가 이것을 뛰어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옳은가? 다른 게 없다. 내외 이론지리를 활연히 터득한 이후에 중경 처방이 비로소 공공에서부터 벗어날 수가 있는 거다. 이 내외 이론지리라고 하는 것도 알고 보면, 알고 보면은 분명히 내상도 있고 외감도 있어요. 이것이 완전히 독립된 게 아니라 서로 상호작용을 하고 있다는 것이지, 저는 내, 내상과 외감이 뭐 하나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외, 내상과 외감이 서로 하나의 이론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다, 통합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그 주자 철학에서 아주 대표적인 말이에요. 활용관통. 이건 뭐 주자가 그냥 입만 열면 활용관통이란 말을 쓰는데, 우리가 이것을 확실하게 터득한 연후에야 중경 처방들을 우리가 마음 놓고 자유자재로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금궤요략을 보면은 그와 같은 예들을 알 수가 있다는 것, 예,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래간만에 강의를 하다 보니까 시간에 맞춰야 되고, 그리고 그 뭐 한 말을 또 두서없이 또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뭐 시간이